예, 이쪽은 이렇게 통으로 이렇게 만들어서 심은 감추밭인데요. 여기는 씨앗이 이제 나중에 발아한 애들이 나와가지고 그 애들만 따로 옮겨서 심었는데 날짜가 언제냐? 6월 19일이라고 되어 있네요. 6월 19일인데 여기서 조금 두꺼운 아이를 한번 살짝 건드려 보려고 해요. 아, 땅이 딱딱해가지고 다 캘 건 아니고 그냥 구경만 살짝 하고 다시 덮어놓을 거예요. 왜냐면은 얘가 3년은 있어야 약성이 된다고 하니까 그래도 이제 궁금하니까 얼만큼 컸는지, 내가 키운 작물이 얼만큼 컸는지 궁금한 건 다 똑같겠죠. 네, 얘는 6월 달이니까 와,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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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웬일이야. 오, 겁나 큰데? 우와, 아까 저 밑에보다 더 크네? 우와, 장난 아닌데? 보이나요? 우와, 우와, 장난 아닌데? 이야, 이것도 제 손가락 굵기보다 더 굵은데요? 대박. 어머, 이거 지금 5개월? 겨우 5개월 된 것 같은데? 이야, 이거 싹이 또 여기, 요게 저도 밑에서 계속 싹이 나요. 얘는 또 겹뿌리는 별로 없고 일자로 내려갔나 봐요. 헉, 보이죠? 우와. 그럼 이거는 내년, 내후년에 캐면은 상당히 굵어지겠는데요? 우와, 정말 이쁘다. 이뻐요. 네, 감초는 생명력이 너무 좋아가지고 위를 뚝 잘라놔도 다시 살아나고 뚝 잘라놔도 다시 살아나고. 근데 올해는 벌레는 없었어요. 벌레는 없고 진딧물만 조금 있었는데 또 이 정도면 아주 굉장히 잘 된 것 같아요.